아, 멀리서 충격파가 오고 있네요. 어, 이거 이렇게 깨지네. 방, 지금 달려주고 여기서 숨고 꽝. 기다렸다가 달리고 저 레버를 당겨서 기다려. 꽝. 또 당기고 달려. 달려, 할 수 있어. 꽝. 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꽝. 그렇지, 달려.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꽝. 여기서 기다렸다가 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꽝. 다행이다. 꽝. 꽝. 하나, 둘, 셋, 넷, 다섯. 꽝. 지금 타. 가자. 점프. 일곱 번에 일곱 번에 한 번씩 들어오네요. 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꽝. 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꽝. 다행이다. 여기서 팔이 밑으로 내려왔을 때 가야 되니까 꽝. 꽝. 지금 뛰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꽝. 꽝. 아, 힘들었네요. 위험하다.
아직도 충격파가 있나? 없겠지 지금은? 여기서 엘리베이터를 내려가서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 이거를 들어서 버튼을 누르면 뭐야 이거 상태가 안 좋은데? 오, 충격파가 아직도 있네? 어, 어떡하지? 어, 밑으로 내려가는데? 어, 어떻게 이거 빨리 수영해서 나와야지. 밑으로, 밑으로. 문, 문, 밑으로, 문. 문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올라가자. 올라가야 돼. 빛 있는 곳으로 갑시다. 숨, 숨, 숨. 휴. 올라갈 수 있지? 아, 힘들구만. 없고요. 여기서 이걸 당겨서 줄을 잡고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점프 지금. 어? 대기. 하나, 둘, 유후. 이게 뭐 있나? 미는 것도 아니고. 없구만. 아, 당겼다가 다 열리면 뛰어! 잡아! 뛰어! 그렇지. 뭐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는 아닌가? 음. 물에 뭐 있나요? 올라가죠? 없는 것 같고 밑으로 내려가서 올라가야 될 것 같고. 흡! 잠수! 올라가고. 어휴. 바닥을 올려서 왼쪽 거 당기고 오른쪽 거 당기고 점프. 그리고 요거 장난감으로 만들면 좋겠다. 놀이기구로. 조금 위험하려나? 나가면 아무것도 없고 내려가서 어, 이제 움직일 것 같아. 빨리 도망가야지. 어, 쫓아온다. 어차, 어차, 어차. 어디 자꾸 올라올라 그러니 힘들게, 무섭게. 최대한 멀리 가자. 점프. 또 오겠지? 응, 올라가야지. 오지마. 가자! 자. 밑에 냉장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보자. 밑에 냉장고가.
너머에 떠 있어요. 유리천에 넘어갔.